자, 세계 또 오늘도 여자씨 닭이 울어대는군요. 아, 참 오독오독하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쌀쌀해졌네. 뭘 촬영하시죠. 음, 신발을 새 거로 개비했는데, 아, 여기 거실려서 아프네. 아, 너무 화나다. 아까 조금 저기 이렇게 하는 게 좋네. 살짝 갚아라. 지난번에 두 번 쉬고 올라갔는데 오늘은 뛸라나 모르겠네. 시작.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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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만, 하나, 백. 아이고, 아, 아, 백사십칠 계단이. 아, 오늘 안 쉬고 성공. 아, 운무가 쫙 펼쳐 있습니다.
이쁘게 나와요?
그야.
와, 멋있다.
서로 만나면 무시해요.
어.
보은 쌍궁저수지.
아, 깊은 산, 깊은 산으로 가야 돼, 원래.
아우, 이만했어요.
그렇지. 큰 거 엄청 크지, 원래.
또 거의 뭐 이런 거 몇 개 따면 일 킬로그램 뭐 올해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그치, 그 전에 구십 년도 말인가?
작년보다.
이천 총각 때 나도 저기, 저 강원도 전봉산, 저 설악산 옆에. 그 산이 가면 능이 뭐 엄청 많거든. 그러다가 우리 그 산악회 회원들하고 봉고차 하나 끌고서 거기 갔었어.
아,
근데 거기가 입산 통제 오토바이. 근데 거기를 원래 들어갔거든. 갔더니 이제 그 능이가 보통만 한 게 아니야. 딱 깔렸어.
아, 완전 능이 밭이네.
내가 거기 뭐 이만 원 다 하시고 닦으면 걸리면 그 진짜 이유가 이제.
일찍 올라왔어요, 저. 토마토 올라왔어요, 토마토.
사진 찍어봐. 옆모습.
가장 단축될 전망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자문단이 코로나십구 백신 부스터샷 추가 접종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에프디에이 자문기구인 백신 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는 현지 시간 십칠 일 회의를 열고 십육 세 이상을 상대로 면역 효과의 연장 강화를 위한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백신 부스터샷을 승인할지를.
의사의 지시로 사용하는 뉴케어. 이젠 아버님이 챙기세요. 잘 챙긴 아이키.